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십팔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이라고 하고요. 자, 최근 몇 주간 이어진 좀 변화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도 역시 어디 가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소식을 준비했고요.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나 구매 관련 꿀팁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폰킴은 대전에서 십팔 년째 에스케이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간 문을 닫지 않고 매일같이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저는 토요일까지 근무를 하고요. 일요일날 쉽니다. 그리고 일요일날은 저희 매장의 팀장님이 당직으로 근무를 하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이런 공식 대리점들은 가격의 변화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여기서 가격의 변화란 휴대폰의 출고가가 변하는 게 아니라요. 판매자가 본사에서 받는 리베이트가 달라진다는 시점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판매자의 리베이트가 많아야 이제 여러분들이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죠. 자, 보통은 일주일 한 주간의 가격이 화요일 정도에 이렇게 변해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뭐 이쯤까지 이어지다가 금요일 오후나 토요일 오전에 이제 주말 정책들이 나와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이렇게 주말 정책을 활용해서 조금 더 주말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리베이트 조성이 되긴 하는데요. 그래서 폰킴은 매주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저희 팀장님까지 해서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사 일간 굉장히 집중을 해서 근무를 합니다. 어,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저희 매장에 거리가 있어도 좀 찾아오시는 분들은 그 점을 참고해서 와주시면 되는데, 그동안에는 금요일날 뭐 저녁 때나 토요일 오전에 나온 정책이 대부분 일요일과 월요일까지 이어졌었어요. 어, 그러면 토요일날 저희가 열심히 판매를 하고 해도 좋은 혜택을 드릴 수가 있었고, 일요일이나 월요일날 방문하셔도 마찬가지였는데, 한, 한 달 전부터 조금씩 좀 통신사들이 뭔가 장난을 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 그 이통사 직원들, 저희 공식 대리점의 직원들이나 휴대폰 매장을 운영하는 분들이 한 달에 한두 번밖에 못 쉬고 일한 적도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좀 많이 개선이 돼서 직원분들은 그래도 한 달에 여섯 번에서 일곱 번, 또 많은 곳은 주 오 일째로 이제 일을 하고 쉬고 있는 상황인데, 본사에서 좀 그게 보기 싫은가 봐요. 어, 한 달 전부터 동일 모델인데 진짜 토요일과 일요일에 리베이트를 너무 다르게 주는 거예요. 이번에도 제가 지금 오월 십오일 월요일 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월 십삼일 토요일 날 정말 열심히 나는 오늘 내가 갖고 있는 단가 리베이트를 가지고 우리 단골 손님이나 폰킴을 보고 찾아오는 분들한테 최대한의 할인을 제공하겠다 해서 플립포를 할인을 많이 해서 판매를 했는데, 어, 토요일 날 판매를 했던 건 제가 정말 한 일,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보고 판매를 했는데, 이게 일요일 날 딱 쉬고 있는데 본사에서 가격이 딱 나온 거예요.
어, 제가 토요일날 판매를 안 하고 일요일이나 월요일날 판매를 했더라면 제가 벌었던 리베이트 기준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가 더 좋았던 거죠. 진짜 하루 일찍 판매했다고 한 십만 원 이상이, 그리고 제가 한 대만 파는 게 아니라 몇 대를 판매하잖아요. 많은 날에는 뭐 다섯 대에서 열 대까지도 판매를 하는데, 자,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하루 이틀 차이로 저희가 큰 손해를 보기도 하고, 일요일 단가로 토요일 날 판매를 저희가 했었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한 판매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좀 어이가 없기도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칠 일을 우리가 봤을 때 어떤 날 핸드폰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까, 최근에 좀 변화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중에서 휴대폰을 구입할 때 자급제로 구매하는 분들은 그렇게 요일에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싶은 뭐 삼성닷컴, 쿠팡, 십일 번가에서 내가 갖고 있는 포인트나 이런 혜택들을 비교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휴대폰 성지 같은 곳은 뭐 일요일이나 이런 거 말고도 진짜 하루에 뭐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 내가 원하는 가격에 구매하기가 쉽지는 또 않아요. 근데 어, 저희가 운영한 이런 공식 대리점이나 일반적인 매장을 통해서 휴대폰을 구입할 분들은 특히 대전, 충청, 세종 이쪽은 한 중부마케팅 본부라고 해서 거의 한 팀에서 가격을 조율을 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할 거고, 또 수도권 같은 경우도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왜냐면 본사에서 수도권, 충청 이런 쪽으로 단가를 뿌려주는 거고, 그 단가를 활용해서 지역에 맞게끔 돈을 쓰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최근 트렌드를 봤을 때는 토요일보다는 일요일 날 방문을 해서 휴대폰 개통은 안 돼요. 일요일 날은 개통을 할 수는 없지만, 어, 본사에서 본인들은 시원하게 놀고, 어, 대리점 쪽에 일요일 날 문을 오픈하도록 단가를 쓰는 거예요. 일요일 날 휴대폰 매장 놀지 마, 그때도 경쟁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일요일 날 특히 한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단가를 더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휴대폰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 어, 한 십만 원 정도 할인을 더 받고 덜 받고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집 주변, 직장 주변, 어, 내가 갈 수 있는 티월드나 공식 대리점이 있다 그러시게 되면 휴대폰을 구입할 때 반드시 토요일과 일요일을 좀 비교하면서 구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이 영상을 좀 종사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보실 텐데 토요일 날 근무하시면서, 어, 휴대폰을 판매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이 영상을 조금 보시면서 좀 짜증날 수도 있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 사실 고객과 입장 바꿔 생각했을 때 내가 토요일날 샀냐 일요일날 샀냐에 따라서 할인이 많이 다를 수 있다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줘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즉 최근에는 어, 휴대폰 구입할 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뭐 개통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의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잘 이용하시면 되는데, 정말 나는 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고 싶다 이러시면 일요일 날 오픈한 매장들을 잘 알아봐서 찾아가서 상담을 하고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어, 다들 휴대폰 저렴하게 판매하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날이 올 때까지 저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